마스크 안 갖고 왔네.
나 가져왔어.
바로 잡아서
맛있게 생겼다.
이거 아마 샤브샤브 거고 얘는 백숙 나오면.
아, 얘는 샤브샤브, 얘는 백숙. 아니, 고기만 넣고 먹자.
그런 거 같다. 야채 소스라고 있어.
얘는 고기가 금방 익으니까.
와, 대박.
이거 다음에 또 뭐가 나오고.
바닷가를 바라보며. 이제 저녁 먹으러 떠나는 울정이. 저번 주보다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런가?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떡은 엄마가 가위로 잘라주기.
끝.
너무 진해야 맛있어.
이제 감바스도 동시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볶기만 하면 되겠다. 어떻게 발견을 하셨지? 바닥에 지금. 맛있겠다. 언니,
응?
콘치즈는 마지막에 하는 게 좋다.
남은 거 다 넣었어, 여섯 개.
맛있어.
아히. 쿠키를 좀 잘못 썼어.
안 끓여봤는데 또 그때 하나만 쳤거든? 그지? 다른 거를 여러 개 쓴.
맛소금을 넣고 소생한 감바스. 맛있어 보이는 콘치즈, 체다치즈를 넣은 콘치즈.
체다 치즈밖에 없었다.
그리고 떡볶이는 좀 식어가고 있어.
아니, 마지막에 한번 촥 해주자.
그래. 오늘은 좀 늦은 저녁.
먹던 거.
그리고 얼마 전에 산 귤로만이라는 감귤스를 먹어보기로 했어요.
어휴, 덜어줘. 너무 멀다. 맛이 없어? 못 맡아.
JMT 맛있다는 뜻이에요.
했을 때.
어때 맛?
무슨 게 맛있다. 한 입 먹을래?
응. 왜 이렇게 많이 펐어?
응.
오늘 날씨가 너무, 너무 덥다.
티라미수 하나 시켜. 네. 프리첼이 하나에 6,000원.
프리첼보다 티라미수가 맛있어.
와, 대박 귀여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물은 저희 셀프로 드시면 돼요. 대신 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저희 스푼으로 잡지 마시고요. 커피랑 크림이랑 같이 드시면 되십니다. 저희 크림에 바닐라빈 주의가 씹힐 수 있어요. 안심하셔 드셔도 되고요. 저희가 크림이 좀 더 퍼지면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티라미수 맛있겠다. 와.
이게 엄청 나.
크림 다 흘렀다.
돼지처럼.
왜 그래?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효진이 운전면허증 받으러 가는 중. 받았어? 봐봐.
여기가 편백나무래. 이게 편백나무가 아니야?
아직 아니야.
편백나무 숲에 도착했다. 뭘 엄청 신기해. <laughs> 인수형이 왔었어? 숲 관리 보존의 사용이래.
이렇게.
오, 좋다.
이런 또 4,000원인데 제주만이야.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건가? 와, 나무 대박 크다.
이렇게 한 바퀴 도시면 모르니까 아직 들어가지도 않아. 아니 이렇게 나무에.
나무가 있는 게 좋아서.
너 완전 사진 존이네. 여기가 난 진짜 정말이지. 어머.
충분히 컨셉이야? 그 나무가 되게 가운데 딱.
완전. 근데 약간 냄새가 좋을 줄 알았는데 안 좋았어. 그니까.
그러니까 아쉬워.
그냥 실망이네.
편백나무 향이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와, 여기 이쁘다.
젤리 가보자. 쉐이크.
돌아가기. 덜컹덜컹이었는데.
들어가도 되고 여기 세워도 돼.
막 새네. 한치회. 엄마는 쌈을 싸드시네.
이건 맨 밑에 이거.
잘 먹겠습니다. 난 하나만 먹어보겠어. 감사합니다. 매운탕.
가운데다 두 개 놔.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우럭 매운탕이에요.
우럭.
우럭 매운탕. 맛이 어떠니?
맛있다. 딴 데 뭔가 맛있다.
맛있다.
되게 깔끔하다.
그러게. 약간 된장 넣은 건가?
아, 그런가?
맛이 달라.
오, 엄청 쫄깃해.
이거 귀엽다, 해녀.
한지
요.
차 마시는 것도 무인이야. 대박, 나 이거 사진 찍을래. 너무 귀엽다. 귀엽지 않아?
귀엽다. 와. 하늘 너무 예뻐. 해가 벌써 엄청 들어가 버렸다. 잠시 사이에. 오늘은 비가 오지롱. 갑자기 고등어쌈 먹지 왔다.
왜 우리는 아침에 얘기했는데?
사실 갑자기 아니야.
진짜?
너만 자고 있는 애였어.
나 잘 때 고등어 쌈밥집 얘기했어?
응. 그거 먹었었어.
어차피 바다에 많이
안 갖고 왔어?
네.
아, 아니? 아니 이렇게 김치에 싸먹거나 쌈 싸먹는 거. 얘는 이렇게 싸먹고 이 따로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싸먹. 천천히 먹어. 근데 막 저쪽에 막 차가 막 있으면 어떡해.
잔디 공장 가는 중. 그러게 사람 많.
귀여운 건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그래요? 귀엽지 않아? 잔디 공장.
네, 안녕하세요. 잔디공장입니다.
이거.
얘기하는
그래. 이거 벽에 앉을까? 그래.
주워야 되겠다.
녹차 초콜릿 우유고 거기에 에스프레소를 추가한 게 잔디라떼, 스무디는 시금치로 색깔을 냈고 바나나 망고 아몬드가 주맛이고요. 새코메이드는 청귤이 베이스고 라임 깔라만시 레몬 등으로 만들었습니다.
모르겠네.
다들 어떻게 찍은 거야?
모르겠네. 여기 테이크아웃 하는 데다.
저기서 어떻게, 저기서 다들 어떻게 찍는 거지?
우리도 도전해보자.
내 거 이상이 생긴 거 아니야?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게 밖에 나 있는 건가 보다.
이분이 미술을 되게 잘하시. 우리 여기 따라 마시자. 카페. 너무 안 씻어? 나 책이 예뻐서 엄마 좋아하는
나도. 원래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어? 여기 시우가 있었어? 시우 생겼다 그새.
23,000원. 진짜 비싸게 판다. 아닌가?
그때 얼마였지?
비싸게 파나?
비슷하지 않아?
비싸게 판다. 비싸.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이거랑 바뀌었네. 아닌가?
바뀌긴 했다 이건. 여기 나와 있는 게 바뀐 건가?
이거 다 자기가 하나. 이거 진짜 좋다.
야 근데 잠깐만. 야 이것처럼 이렇게 된 리필인가 본데 저거?
고무줄로 다, 고무줄로 다 연결이.
그러니까 저거 겉지가 있는 그런 리필인 것 같아.
따로 사도 될 것 같지? 살까?
그래?
테이블이 편집샵에서.
아니, 이건 뭔데? 약간 파란.
여기는 다 이렇게 상가가 다 텅텅 비어있어.
이거 이렇게 내려? 이렇게.
찾았다.
김떡국에 컵밥 하나? 컵밥이 어디 있어? 전복 컵밥.
우리의 최종 목적지.
저는 해 지는 거 볼래요. 깡이야?
아니요? 여기 말 방목 중이야. 여기 말 못 나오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말한테 물릴 수도 있어.
아, 다가 안 가면 돼.
진짜 무섭다.
<laughs> 보여?
대박. 어. 빗머리에는 올라가지 말래. 빨리 가자. 아직 멀었어.
어, 찍었어. 근데 약간 되게 찰나였어.
찰나야?
어. 왜냐면 너가 찍어 딱 할 때 겨우 시작했거든. 오늘 날씨가 엄청 좋지가 않아가지고.
Oh my god.
아, 무서워. 갑자기 안개에 갇혀버렸어요. 알았어. 브이로그 가져왔다 창피해서 못하고 찢어져 버린 김만복 쇼핑백. <laughs> 어디가? 도착 도착.
다음 이게
이거 도착. 밥 먹으려고 하는데 도착해 있어요.
털 굉장히 뭔가.
우리 애 강아지들을 위해서 산 쿵쿵볼. 오늘의 저녁.
찜통이 없는 것 같아요.
나를 행순아, 일로와. 아이, 잘했죠. <laughs> 참녀의 집. 네이버에는 좀 다른 이름으로 나온다 해가지고.
10분 된 것 같은데. 엄마 여기 앉아요?
안녕.
왜 이렇게 당기는 거?
손님이 계속 있어서 죽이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안 돼. 아, 감사합니다.
여기, 예, 간 안 맞으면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꼭 예약을 해야 하는.
맛있다.
맛있어.
이거 들어오나 보네. 어때? 젓가락 잠깐만 찍어.
양이.
여기 반찬 이미 없는데.
귀여워.
수요일까지 된다는 거 아니야, 얘가? 아, 아직 마음의 확정은 잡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도 수요일 연락을 준다 했으니까 거기까지는 뭐 기한이 있는 거지. 나는 바뀔 거야.
대단한 친구의 다 먹은 밥그릇. 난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빨리빨리 나가라. 와, 바람 대박.
그냥 사랑하고 있어. 좋다, 여기.
내가 여기 서고 좋다잉. 네.
아, 네. 몇 번이야? 귀여워. 이거 살까?
이거 뭔데? 제주도에만 파는 거야? 너무 귀엽다.
아니, 이번 여름 거 같은데? 귀엽지? 그냥 사버려? 너무 귀엽지? 웬열로 귀여운 거 사야겠다.
얼마야?
25,000원.
난 개인컵에.
괜찮지 않아? 쌍편이야, 나. 언니 하나 더 들어줄 수 있어?
필름 현상수.
요즘 이렇게 JPG 파일로 받는 경우가 많아서요. 하지만 이 네거티브는 수령을 원하시면은 10롤에 1,000원 커팅 비용을 받고 이걸 봉투에 담아가지고 돌려드리고 있어요. 아니면 다 폐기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일행이세요? 네.
네.
잠시만요. 전화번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현상 스캔이 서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늘 맡겨주시면 다음 주 수요일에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여기. 네. 이 현상 스캔 이후에 나온 네거티브 필름이 기본적으로 다 폐기를 하게 되는데 이제 수령 원하시면은 1,000원의 추가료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
이건 괜찮으세요?
네.
네. 고객님도 여기 이름이랑 전화번호 적어주세요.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있을 텐데.
이런 게 이쁘다.
진짜요?
저 코카콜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엽다. 귀엽다.
네, 막.
여긴 파네. 그때 품절됐던 거.
예쁘다. 흑백 통이.
그죠? 난 뭐 사냐?
이 분홍색 한 51하고 52는 모델만 틀린 건가 보구나.
대박. 나왔다. 파르케 나왔다. 헐, 이건 통도 나온다. 우와. 예쁜 거 같아.
이것만 사야겠다, 나.
아, 예쁘다. 나나 저거 살게.
네. 아, 이거 봐. 왜 이렇게
이건 그냥 똑같이 나왔다, 전이랑.
응.
근데 보라색 귀여워.
<laughs> 가자. 그리고 다 알록달록해. 그리고 여기는 달력은 데리고 들어오지 말래. 제주시?
네, 동생이 산 거. 아쉬운 모퉁이옷장.
이쪽으로 뽑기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거 가방 바뀌었다.
바뀌었다, 그새.
그러니까 그게 더 귀여웠는데.
그새 또 바뀌었어.
사장님이세요? 이쪽으로 9만 원 보내주시면 돼요.
가방이랑 원피스.
주차가 즐겁대요.
삼성혈이라는 곳에 도착.
아이파킹.
근데 사람이 엄청 없다.
주차가 즐겁다. 아이파킹. 왜 이렇게 비싸? 괜찮아요? 응.
<laughs> 와, 멋쟁인데? <laughs> 제주 심성혈에서. 왜 이렇게 움직여?
나 어때? 마스크, 어? 이분 요즘 시국을 잘하시네. 제 사진으로 올 때도 마스크를 끼셨네. 이분 시국을 잘하신다.
너도였어. <laughs> 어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 넣는 건가? 어.
거의 할 수 없어.
아이! 세 개 했는데.
두 개 했어요.
올.
두 개.
나도 해볼까?
아이고야, 열한
하나. <laughs>
저 탈 좀 타는데.
빵개. 학업에 정진하는 장소인데. 바로 민속놀이를 할 수 있어요.
언니 방금 봤어?
아니, 해봐.
방금 완전 까비였잖아.
몰라.
아이씨. 아, 방금 진짜 까비였는데.
들어갔다 나왔어?
거의.
흑본오겹.
저는 소금을 조금 더 주시겠어요?
<laughs> 소금 매니아.
짜게 먹어.
묵사발 서비스.
다 커서 그럼 네가 나.
어우.
그냥 소고기 다시다야.
굽는 건 우리가 굽는 건가?
이게 뭐지? 아, 마늘 여기 다 담았구나.
네.
아, 저 비어있는 줄 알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관자놀이 부분에 노리살이고요.
아.
처음에 그냥 소금에만 살짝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삼겹살이요. 엘젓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안주는 별로 안 짜니까 듬뿍 찍으셔도 돼요.
근데 지방도 신기하게 맛있다. 어? 그지? 지방도 맛있어.
내 이름이 나 맥주가 좀 다른 걸 먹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귀여워. 잘 있었어? 문을 못 여는데 지금? 저 뒤로 가야 되는데. 아, 귀여워. 아, 울지마, 울지마. 저쪽으로 올게, 저쪽 뒤로. 아, 왔어, 왔어, 왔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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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울었죠? 아, 귀여워. 울었어? 셋이서 놀고 있었어. 신났어.
<laughs> 귀여워. 오늘 모퉁이 옷장에서 산 엄청 귀여운 가디건. 여기에 이 동그라미가 다 구멍이에요. 완전 여름용인데 안에 귀여운 속을 입고 입어야 되는 귀여운 가디건입니다.
그죠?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죠? 저거 나시 입을 때 벗어.
새로 산 귀여운 무늬의 가방과 원피스, 내일 입을지도 모르는. 오, 대박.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좀 모여 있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뛰는 게 너무 귀엽다. 저거 하기 전부터 여기 밑으로 막 들어왔어.
행순아, 일로 나와.
자신의 보금자리.
아, 행운이 여기 와 있어. 콩이는 어디 갔어? 콩이 저기 있다. 콩이 씨 안녕하세요. 오자마자 배를 까는 콩이. 그거죠? <laughs> 귀여워. <laughs> 손바닥 보여주세요. <laughs> 착한 콩이. 나가려고? 아, 귀여워.